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역대하 삼십삼 장, 삼십사 장을 읽으며 기도문으로 시편 오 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. 역대하의 내용을 살펴보면 삼십삼 장은 므낫세와 아몬에 관한 내용이, 삼십사 장은 요시야의 종교개혁과 율법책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. 역대하 삼십삼 장에는 유다 십사 대 왕 므낫세와 아들 십오 대 왕 아몬의 치적이 함께 기록되어 있습니다. 므낫세는 비참하게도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 숭배와 모든 악에 물들어 있었습니다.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바벨론으로 끌려가 환난을 겪을 때 겸비하여 회개하였습니다. 또한 그는 우상을 파괴하고 여호와 신앙을 회복하는 종교개혁을 시행하였습니다. 이러한 므낫세를 이어 왕이 된 아몬은 므낫세의 초기처럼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범죄하다가 죽음으로 일생을 마치었습니다. 므낫세와 아몬은 비슷하면서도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. 그들은 똑같이 악을 행했으나 오래 산 므낫세는 회개하였고 아몬은 그렇지 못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죄인의 생명을 연장해 주심이 그가 회개하기를 바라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. 역대하 삼십사 장은 유다의 삼 대 성군 중 마지막 왕인 요시야의 통치를 기록한 두 장 중에 첫 번째 부분입니다. 요시야는 유다 십육 대 왕으로 즉위하여 선왕인 아몬 때 다시 숭배되었던 우상들을 박멸하는 데 힘을 기울이는 한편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수리하는 개혁운동을 착수했습니다. 특별히 성전을 수리하는 과정에서 발견된 율법책은 요시야가 개혁운동을 더욱 역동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원동력이 되어 주었습니다. 어느 시대든지 하나님의 말씀은 개혁운동의 지표요 추진력이 되어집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좀 더 새로운 삶을 영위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고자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장 큰 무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